아, 돈이 없어, 완전히.
들어왔어?
어.
아, 이 새끼 어디? 아, 왜 거기가 있냐? 왜 거기가 있어?
아, 여기가 집이야.
집을
저 오늘 컨셉 대학생이에요, 대학생.
<laughs> 대학생 컨셉?
대학생. 대학생인데 약간 금수 대학생? <laughs> 금수 대학생인데 약간 이제 이쪽 지방 쪽에서 지금 자취해.
<laughs>
<laughs> 공부는 존나 못해가지고 <laughs> 지방대 간 거거든? 이게.
그래갖고 지금 여기 위에 올라가 있는 거야?
어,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친구 만나러 이제 서울 가려고.
<laughs>
<laughs> 아니, 어딨나? 가려고. 어디서 만날래? <laughs> 야, 차 기깔나는 걸 뽑았거든. 나 근데 9km라서 좀 걸려, 이게.
아니, 중간에서 만나자 그러면.
여기 또 눈길이라서 또 안전운전 해야 되거든.
우리 둘 다 차가 있으니까
그치, 중간에서 만나자고.
중간에서 만나자. 눈 오는 날은 이제 후륜 타면 안 된다고.
<laughs> 저 머슬카 타고 가고 있어요.
<laughs>
<laughs> 남자는 눈이 오나, 뭐 비가 오나, 그냥 머슬이에요, 머슬.
눈 오는 날 머슬카 타는 남자네. 19학번인가 그러면?
19학번이죠.
아니면 재수해서 20학번으로 한 것처럼 하지 뭐.
<laughs> 나쁘지 않지.
재수했는데 지방대 간 거야.
<laughs>
<laughs>
삼수했다 해, 그냥.
그 21학번이네?
1학번 해, 그냥.
과는 뭔데?
그거? 경영학과?
<laughs> 근데 주식으로 3천 날렸잖아.
<laughs> 경영학과 출신인데 주식으로 3천 날리고.
경영학과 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
오셨네, 오셨네요, 오셨네요.
차 지리는데?
내 통장에 지금 8만 달러 있거든? 8만 달러 하나 또 야무지게 쇼핑 하러 갈래?
<laughs> 오케이. 아니 근데 지방대학교 다니는 금수저 대학생 컨셉이라면서 왜 8만 달러밖에 없어?
<laughs> 아, 지금 토토도 날렸어. 은닉처 한번 가볼까요? 은닉처는 안 되고.
저 어디야?
에이, 과잠, 과잠.
과장이야 그거?
폭죽 발사기 한번 쏴주고. 이 개 미친 비친이네, 완전히.
뭐야?
야, 이 비친을 잡아. 아, 그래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
바로 벌집 냈는데?
내려서 개 때려 패죽여야 돼. 아, 씨발, 경찰 붙었다, 미친. 아, 씨발, 뭐야. 뭐, 한바탕 하자고? <laughs> 지방대학교 1당 출신인데, 내가. 야, 타. 아, 씨발, 갱 붙었다. 야, 갱 붙었다. 처리 좀, 제발. 아, 씨발, 갱 붙었다. 야, 처리 좀, 씨발.
차 타고 째. <laughs> 아, 뭐하냐. 아, 왜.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
갱 붙었다. 처리 좀. 갱 존나 많아.
아, 미친 새끼야! 아니, 씨발, 그거 한다니까, 지금! 야, 일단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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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워, 태워, 태워. 태워. 해당 저 떠나, 빨리, 빨리.
아,
아니, 안 그래도 차 하나밖에 없다니까, 그거.
아니, 별 떴잖아.
아니, 안 그래도 하나밖에 없다니까, 그거.
별 떴다고. 아,
나 안 떴어, 아직. 뭐야, 1,500원 줬는데? 에라이, 씨발, 진짜 장난 아니야. 내가 지금,
I'm guessing you don't want it back.
1,500원 얻으려고 내가 이지랄하다니.
야,
어?
야, 왜 얘 춥다, 춥다. 옷 좀 사러 가자.
뭐?
옷 좀 사러 가자. 패딩 사러 가자, 패딩.
그죠.
야, 그 내가 맨날 가는 데 있잖아, 우리. 본선비 명품 의류샵.
가봅시다, 한번. 내가 원하는 노래 틀지. 아니, 패딩 얼마냐, 요즘에?
몰라. 한 50만 원 하지 않을까?
<laughs> 어디서 봐야 되지?
아니, 패딩이 어디?
패딩이라고 따로 있나? 아니, 너무 비싸, 요즘에.
<laughs>
아, 요즘 물가, 씨. 아니, 미쳤네.
아니, 패딩이
요즘 물가.
뭐 좀 멋있는 게 없냐? 나. 아니, 뭐 돈도 없으면서 뭘 옷을 살라 그래.
아, 이거 사면은 이거 너무 돈이 안 남는데.
너는 이런 데서 사면 안 어울려? 보세 가야지.
이런 데 사지 말라고?
보세. 아, 나와봐. 여기 비싸, 여기 비싸. 넌 싼 데로 가자. 잘 어울리는.
아니, 편의점에서 너무 비싸가지고 나 안 될 것 같아, 여기는.
<laughs> 일로 와, 일로 와자.
<laughs> 안 될 것 같아, 난 여긴.
너랑 잘 어울리는 데로 가줄게.
<laughs> 아, 나는 여기 안 될 것 같아, 나는.
<laughs> 그러니까 여기 약간 여기가 명품이야.
돈이 없어. 아, 여기지. 서버번이지, 나는. 내 할렌가 출신, 보통.
폰손비는 너랑 안 어울려.
아, 반튼비는 나랑 좀 안 어울려? 거기.
바로 서버번.
그래. 나랑 어울리는 옷이 많네.
아, 이상해.
아, 디자이너 거 좀 옷 좀 살라는데, 야, 옷이 너무 비싸다, 진짜. 와.
<laughs>
옷이 너무 비싸다. 안 되겠다, 진짜. <laughs> 셀카 한번 찍을까, 우리?
수염부터 잘라.
셀카 한번 찍을래? 아, 사진 찍자. 야, 셀카 모드 어딨어?
아야, 점원분이랑 같이 찍자.
<laughs> 일로 와. 우리는 일로 와.
점원분이랑. 아니, 점원분이랑 같이 찍자고. 일로 와, 일로 와.
어? 저분 뭐?
점원분이랑 같이 찍자. 셋이서.
저분이랑 같이 이렇게.
셋이서.
인스타 업로드 할 건데 괜찮지? 잘 찍혀야 되지 않아?
나 보여?
안 보여, 안 보여.
나 어디로 가야 돼?
너 내 옆에, 어.
보여?
여기 봐, 여기 봐. 아, 하나, 둘, 셋.
점원은.
여기 봐. 여기 봐, 이제 카메라.
오케이.
하나, 둘, 셋.
잘 나왔는데? 갤러리에 저장.
I don't know why I even bother. I barely make enough to buy weed, let alone pay rent.
싼 거 샀으면서 왜 사진 찍냐고 뭐라 하는데?
또 산 거 샀다 지랄한 거야?
응.
쟤 미친년이네. 아니, 미친냐. 내가 돈이 없어. 내가 <laughs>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?
Forget.
야, 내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어? 패딩 입고 나가면 될 거 아니야. <laughs>
<laughs> 아, 야, 일로 와봐.
걔 지렸다.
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야, 이 눈 오는데 여기 앉아있어. 얘네 낭만이야 진짜.
야, 얘네 진짜 개낭만이네요.
얘네 진짜 개낭만이야. 눈 오는데,
와. 눈에 야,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, 이거 씨발.
아니 눈 오는데 반팔에
와. 눈 오는데 반팔에 반바지?
그 뭐야.
이거 씨발 사진 찍어야 된다.
손도 그냥 문바닥 위에다가 조져놨어.
<laughs> 존나 낭만 있네, 그냥. 한번 밟고 와볼게.
얘네 시비 거, 얘네 바로 주먹질 한다니까 생긴 게.
<laughs> 어, 지들끼리 싸우는데?
친구 때린다. 친구 때린다. 친구 도망간다.
야, 지들끼리 싸우는데?
야, 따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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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.
따라가서 넘어뜨려야겠다. 와사바리 털어야겠다, 와사바리.
쟤는 친구 버렸어.
<laughs> 지들끼리 싸운다니까? 야, 못 일어나면 계속 괴롭히자. <laughs> 찐따 같은 게 그냥. <laughs>
<laughs>
존나 찐따 같네, 그냥. <laughs> 뛰는 게 봐. 뛰는 거 봐. 이 찐따스러움을 숨길 수가 없어, 얘는.
No way!
진짜 너 악질이다. 진짜 악질이야 너.
아, 끝까지 와, 끝까지.
<laughs>
끝까지 와, 그냥. 이 찐따스러움, 찐따 같은, <laughs> 이제 생명의 위기를 느껴서 걸음걸이 빨라진 거 봐. 야, 나 이 새끼 지하철로 도망가려고 이제. 어? 어? 야, 이 새끼 봐. 야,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라? 더 빨라졌어.
그니까.
야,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라? 언제까지 뛰나 보자, 한번, 씨발. 이 새끼가. 씨발, 절대 주먹질 안 한다, 개새끼야. 적게? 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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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잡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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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.
<laughs> 뭐 그렇지야.
그렇지. <laughs> 그렇지.
Sorry,
에솔? 에솔? 이 개미친놈이 뭐 하는 거야?
<laughs> 아니 소리 안 했을걸?
했어, 했어. 야, 하늘로 날아갔는데? 이제 맞고 한대?
야, 지쳤다, 지쳤다, 지쳤다. 지쳤어, 지쳤어.
포기했는데, 이제? 포기했어?
나도 봐, 나도 봐. 지쳤어, 지쳤어. 얘 빨리 못 뛰어. 빨리, 빨리 못 뛰어.
포기했어?
빨리 못 뛰어.
<laughs> 이 새끼가, 씨발. 이 새끼 지쳤네.
느려졌잖아, 느려졌잖아.
이 새끼 지쳐버렸네, 그냥.
아, 뛰는 게 달라졌어, 얘가.
지쳤어? 지쳤어?
지쳤어, 지쳤어.
어? 경찰 부르라고? 불러봐, 한번. 아이고. 아이고.
아, 불쌍해.
<laughs> <laughs>
불쌍하다고.
가봐. 뛸 수 있으면 뛰어봐. 그럼 멀리 도망쳐봐. 뭘 쳐봐, 이년아. 못생긴 년들이 제일 보기 싫어?
아, 이 미친 새끼야.
아, 이 새끼 봐라. 체력도 빠져가지고 이제 뛰지도 못하네. 아까 그게 최후의 발버둥이었나? 이 새끼 뛰는 거 봐. 걸음걸이 봐봐. 이 걸음걸이 봐보라고. 존나 찐따 같잖아, 그냥. 어? 그냥 존나 찐따 같잖아. 이 새끼 한 존나 찐따 새끼네, 완전히. 어.
야, 경찰이 총 맞았어.
어?
경찰이 쏜 총에 맞았어.
진짜로?
어.
아니, 어쩌다 맞은 거야, 이거. 죽었는데?
아니, 경찰이 개 쐈다고.
경찰이랑 지금 기싸움 중.
경찰 눈 피하는데?
경찰이랑 기싸움 중. 아, 이 새끼 봐라.
나한테 도와달라는 것 같은데, 표정이.
그러니까.
얘 좀 어떻게 해달라고.
아, 이 새끼.
왜 눈 피해, 왜 눈 피해. 똑바로 바라봐, 상황.
손가락 욕하면 어떻게 되지?
경찰 쫄았다.
손가락 욕 한번 해볼게요.